지난 이십 일 방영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이혼숙려캠프 팔 기에서는 걱정 부부가 본격적인 이혼 조정을 시작하며 전례 없는 요구사항을 내놓아 스튜디오를 충격과 긴장감으로 물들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범칙금 고지서가 있었는데, 아내가 앞으로 범칙금 고지서가 또 날아오면 집 명의를 내 앞으로 이전해달라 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걸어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죠. 남편 역시 양육권과 친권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 며 강력하게 맞서는 모습이 공개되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드라마가 펼쳐졌습니다. 사소하게 보일 수 있는 범칙금 문제가 결혼 생활의 핵심인 재산 명의, 그리고 더 나아가 이혼 여부에까지 직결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아내가 내민 조건을 듣는 순간 출연진과 시청자들은 동시에 설마 정말로 그런 일이 가능할까? 라는 물음표를 띄웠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범칙금 문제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었는지, 그리고 남편이 왜 그토록 양육권을 사수하려 하는지 전후 맥락이 드러나자 이들의 갈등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결혼 생활의 근본적 불신에서 비롯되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걱정 부부의 이야기는 언뜻 보면 별것 아닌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이 과거부터 꾸준히 범칙금을 제때 납부하지 않아 그 고지서가 쌓이고 연체료까지 붙어 아내와 아내의 가족에게까지 부담이 전가되었다는 것이 골자였습니다. 결국 아내는 남편이 성실하게 가정과 자녀를 돌볼 책임감이 있는가에 강한 의문을 갖게 되었고, 그 불만과 불신이 누적되면서 이혼까지 거론되는 지경에 이른 것이죠. 방송에서 아내는 울분을 토로했습니다. 처음엔 단순 실수라고 생각했어요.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벌금, 과태료, 범칙금 통지서가 주기적으로 날아오니까 이게 우연이 아니더라고요. 그녀가 더욱 불안해한 이유는 금액 자체가 아니라 남편이 문제를 방치하고 결혼 생활도 비슷하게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으로 나온 것이 지금보다 더 이상한 조건부 재산명의 이전 요구였던 겁니다. 이 말이 떨어지자 스튜디오에는 적막이 흘렀습니다. 아무리 이혼 조정이라 해도 명의 이전은 재산 분할의 핵심이고 극도로 예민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단 한 번의 범칙금 고지서만 날아와도 집 명의가 바뀐다는 것은 사실상 남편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작 남편에게는 더 시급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범칙금 문제보다도 양육권과 친권을 아내에게 넘길 생각이 전혀 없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애정이 깊고 이혼 자체를 바라지 않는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집명의 이전, 과 자녀 양육권이라는 상반된 요구가 등장하며 대화는 더욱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남편은 나는 가족을 지키고 싶다. 범칙금 납부를 늦춘 부분은 분명 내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재산 권리를 위협받는 건 너무 억울하다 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양측 변호사들도 가세했습니다. 아내 측 변호사는 범칙금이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선 이 정도의 강력한 안전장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고, 남편 측 변호사는 가혹한 조건이다. 한 번이 미납이 발생한다고 바로 집 명의가 넘어가는 건 비상식적이고 법적으로도 예외적이라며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나도 이혼을 쉽게 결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남편이 책임감 없는 태도를 고치지 않는다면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지속할 이유를 못 느낀다. 무엇보다 안정적인 생활 환경이 아이에게도 필요하다 고 울먹였습니다. 방송 후반부로 갈수록 갈등은 한층 격렬해집니다. 남편 측은 아내가 결혼 전에 몰랐던 내 유전병 이야기를 뒤늦게 들먹이면서 결혼 자체를 부정할 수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건 너무 지나치다 고 털어놓았습니다. 실상 아내가 결혼 초기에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남편의 건강 문제가 결혼 생활 도중 알려졌고 이 때문에 신뢰가 깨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남편 변호사는 이 정도 유전병은 심각한 수준도 아니고 혼인 취소 사유가 될 수 없다 고 선을 그었고 아내 변호사도 마찬가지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 남편이 또 다른 문제를 숨기고 있을지 모른다는 아내의 불안이 극에 달했습니다. 범칙금 문제 하나만으로도 이혼을 고려하던 아내에게 남편이 과거조차 제대로 털어놓지 않았다는 의심이 더해지면서 부부간 신뢰의 금이 더욱 크게 벌어진 것이죠. 범칙금 날아오면 집 명의 넘어간다는 극단의 조항. 특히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반전을 일으킨 부분은 아내 측 변호사가 새해부터 적용될 충격적 조건을 구체적으로 선언한 대목이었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오 년 새해 이후에 또 범칙금 고지서가 도착하면 곧장 집 명의를 아내 명의로 이전한다. 이 엄포 섞인 협상안이 발표되자 방청객은 물론 엠씨와 전문가 패널 모두 정말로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인가? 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남편 측 변호사는 범칙금이 단 한 장 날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재산을 통째로 빼앗기는 건 터무니없는 이야기 라고 강력 반발했습니다. 지나친 불이익이 부과된다면 협상은커녕 실질적인 대화가 불가능하다 고 지적했죠. 그러나 아내는 지금까지 기회를 여러 번 줬어도 벌금, 과태료, 범칙금 고지서가 쌓여왔다. 이제 내가 안전장치 없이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엔 불안이 너무 크다 라고 맞받았습니다. 아이에게도 늘 불안정한 가정 분위기를 보여주고 싶지 않다 라는 절박한 한마디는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초빙된 법률 전문가들은 일단 단 한 번의 범칙금으로 집 명의가 곧장 이전된다는 합의는 실무적으로 성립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설령 계약 형식을 갖췄다 해도 재판부가 이 조건을 얼마나 받아들일지는 미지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혼 숙려 캠프가 지향하는 본질은 법적 유불리를 따지는 것보다 부부가 얼마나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있다는 점도 강조되었죠. 아내가 이렇게 극단적 제안을 할 수밖에 없었던 데는 남편이 다시는 범칙금을 미납하지 않겠다는 말을 믿을 수 없을 만큼 불신이 쌓였다는 현실이 깔려 있습니다. 남편 역시 설령 내가 잘못했어도 단 한 번의 실수조차 용납되지 않는다면 숨 돌릴 틈이 없다 며 서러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그 용납하지 않겠다는 메시지가 곧 명의 이전이라는 가혹한 요구로 구체화된 셈입니다. 격렬한 온라인 반응, 너무 가혹 vs 책임감 부족이 부른 재앙. 방송 직후 시청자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치열한 의견 공방을 주고받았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범칙금을 미납해 가정에 불안을 주는데 아내가 빡칠 만도 하다. 저렇게 극단적으로 재산을 뺏으려는 건 오히려 남편을 더 궁지로 몰아붙이는 거 아닌가? 사실 범칙금 자체는 금액이 작을 텐데 문제는 남편의 책임감이 없는 태도지. 아내가 저렇게 나올 만하다. 아무리 그래도 고지서 한 장에 집 명의가 넘어가는 건 지나치다. 양측을 옹호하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섰는데 공통적으로 결국 문제의 뿌리는 부부 사이 신뢰 붕괴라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법률 전문가도 시청자들도 부부가 서로를 믿지 못한 상태에서 과연 어떤 합의가 가능할까라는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후 진행된 엠씨위 인터뷰에서 남편은 나는 이혼 의사가 전혀 없다. 아이와 떨어져 살 자신도 없다. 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아내 역시 이혼이 정말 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에 나온 건 아니다. 남편이 변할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극단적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제작진은 아직 조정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면 추가로 심층 대화와 합의를 시도할 예정이다. 두 사람이 끝내 파국을 맞게 될지 아니면 새로운 국면을 열어 화해에 이르게 될지는 지켜봐야 한다. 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아내가 요구하는 범칙금 고지서 오른쪽 화살표 즉시 명의 이전 조건이 받아들여질지는 미지수지만 그 의도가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당신이 더 책임감 있게 행동해달라는 절규라는 점에선 시청자들 다수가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남편 또한 내가 제대로 신뢰를 회복해야겠다 면서도 바로 명의를 넘길 순 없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해볼 것이라며 고심을 드러냈죠. 이혼 숙려 캠프가 공개한 다음 예고편에 따르면 걱정 부부가 다시 한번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아 서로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는 자리가 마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남편이 어떤 반전 카드를 꺼낼지 혹은 아내가 더 강경한 수를 두어 남편을 압박할지 모두가 손에 땀을 쥔 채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부부가 이혼 직전까지 가는 원인은 무척 복합적이고 범칙금 고지서는 그중 작은 방아쇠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사건이 과거부터 누적된 불신과 상처를 헤집어놓는 상징이 되어버렸다는 점이 이번 회차를 더욱 극적으로 만들었지요. 만약 다음 회차에서 또다시 범칙금 고지서가 날아오거나 남편이 또다시 납부 기한을 놓친다면 아내는 예고대로 바로 집명의 이전을 위한 서류를 준비할지도 모릅니다. 반면 남편이 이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극단적인 대책을 내놓거나 아내가 이제 충분히 남편의 변화를 느꼈다 고 화해의 손길을 건넬 가능성도 결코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시청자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건 아내가 보여주는 반응입니다. 그녀는 범칙금 고지서가 도착할 때마다 마치 폭탄이 떨어지는 것처럼 스트레스를 받았다며 매번 그 종이를 볼 때마다 우리 가정이 어떻게 될까 무섭다 라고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남편에게 기회를 줬다고 생각했지만 돌아오는 건 반복된 미납과 연체였고 그때마다 아내의 마음속 분노와 불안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것이죠. 결혼 생활이란 단지 벌금 몇만 원, 몇십만 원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이 상징하는 무책임 과성의 부족이 근본 원인이 되어 서로 존중과 신뢰가 무너졌다는 사실이 이번 방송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이토록 격분한 이유도 남편이 과연 앞으로 달라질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 때문이라는 게 방송을 통해 선명히 전달되었습니다. 이번 이혼숙려캠프 팔 기 걱정 부부편은 작아 보이는 범칙금 문제 하나가 어떻게 결혼생활 전반을 뒤흔들고 심지어 가족의 해체까지 초래할 수 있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동시에 부부간 신뢰가 얼마나 중요하며 그것이 무너졌을 때 얼마나 극단적인 조치들이 오가게 되는지도 시사했죠. 아직 결말은 베일에 쌓여 있지만 어느 쪽으로 흘러가든 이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던지는 질문은 분명합니다. 서로 간의 소통과 책임의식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그리고 결혼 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이지요. 걱정 부부가 강제적인 조건을 넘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신뢰를 재건할 수 있을지, 과연 부부가 아이와 함께 웃으며 살아갈 미래를 찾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회차 예고에서 언뜻 비친 영상 속에서 아내는 여전히 단호한 표정을 지었고 남편은 결연해 보이면서도 어느 정도 물러선 태도를 보였다는 말도 들려옵니다. 정말로 범칙금 한 장이 날아옴과 동시에 집 명의가 변경되는 장면이 펼쳐질지 아니면 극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범칙금 한 장으로 인해 이렇게나 파란만장한 이야기가 전개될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걱정 부부가 서로의 속마음을 얼마나 솔직하게 꺼내놓는지, 그리고 그 대화를 통해 진정한 해법이 보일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이혼숙려캠프 에피소드가 많은 생각거리를 안겨드렸길 바라며 다음 회차에도 여러분의 계속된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곧 다시 만나 뵙길 기대하겠습니다.